수백 년 전 조선시대 중기까지 한반도에도 무림이 존재했었다.
아, 대표님 또 사기라뇨. 아, 저도 이거 몇 장 태우고 어려운 거 마찬가지예요. 아시잖아요.
이야기 서울에서 사업으로 크게 한탕만 노리는 남자 호룡.
예, 오늘 여기서 끝내시고 제가 직접 뵙고 한번 말씀을 드릴.
호룡은 계속되는 계약 실패에 앞길이 막막한 현실을 겪고 있습니다.
야! 야! 진짜 내가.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여기 김명옥 소머리국밥집이 어디예요?
네?
김명옥?
몰라요. 저기 안 살아요.
저 뭐야? 그만! 자, 잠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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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이야.
같은 시간 제주 한라산 근처 공사 현장에서 무언가를
저거 보세요.
뭐야?
발견하는데요. 상당히 오래된 한 병마용을 발견하게 되죠.
많이 아팠나 보네.
저 병마용 말이야. 제값 받으면 자네들 집도 살 수 있어.
그날 저녁 호룡과 달리 큰 건을 잡은 직원들은 기쁨의 축하 파티를 하게 되고 병마용의 식도도 적셔줍니다.
우리 물주님도 한잔 하셔야지. 안 그래?
아유, 과장님. 아, 요새 많이 바쁘신가 봐요. 제가 이 코인이 이게 곧 이게 제가 이 코인을 바꾼 지가 이 년.
병마용도 기쁜 날에 혼자 적시며 뭐라도 해보는 호룡은 그저 신세 한탄밖에 못해 괴로울 뿐이었죠. 다음날 잠에서 깬 직원은 황당한 일을 겪게 되는데요. 간밤에 병마용을 도둑 맞았나 했는데 하필 자신의 정장은 왜인지 의아했죠. 기장이 맞지 않은 옷을 입으며 어딘가 가고 있는 한 남자. 이 남자는 공사 직원이 수백 년 만에 부활시킨 흑마사였습니다.
나한파놈들 아직 살아있는 게 느껴져. 가서 찾아라. 그리고 가져와.
흑마사는 도끼마사라는 신공으로 마열단이라는 조직을 만들었고 반대 세력인 나한파에 남아있는 기가 느껴져 찾아오라는 명령을 내리게 되죠.
늦게 끝났네.
아니에요. 내일 봬요.
가.
나한파의 길을 쫓아 찾아온 곳은 강원도 횡성에 위치한 중국집. 다음날 가게는 습격을 당해 아수라장이 되었고 나한파의 후예인 유천은 동네를 벗어나 마열단과 싸우게 되죠.
그만! 비기만 내놔라. 그럼 그 천한 목숨은 살려주마. 하룻강아지 삼 년이면 풍어를 읊는다더니.
그렇지만 상황이 힘들다고 생각한 유천은 궁지에 몰리자 결단을 하게 됩니다.
말해라. 어딨냐?
왜 자꾸 물어보냐?
노인네가 이...
아!
넌 하나뿐인 아빠가 가셨는데 슬프지도 않냐?
슬프기는. 아, 우리 가족은 일생 쌩까시고, 응? 아이고, 인생 참 허망하다, 허망해. 아, 지가 빚보증 잘못 써가지고 집안 다 홀랑 말아먹고 나서. 씨.
유천은 호룡의 아버지였죠.
올라가서 직접 뵙고 말씀을 드릴게요. 예, 알겠습니다, 사장님. 내일 뵙겠습니다.
호룡은 건수를 잡기 위해 장례식장에서도 영업을 하던 중
저기요, 대봉로 어떡하실 거예요?
정리해야죠, 뭐.
직접 못 하시겠으면 제가 할게요.
같이 일하던 종업원 아랑이 아쉬워서 직접 해보고 싶다고
왜요?
제가 주방을 좀 맡아서 하면 어때요?
얘기하지만 처분할 생각이었던 호룡은 헛소리로 지나치게 됩니다.
그래도 횡성에서는 알아주는 중국집인데 아쉬우시겠어요?
뭐, 이 정도 했으면 오래 한 거죠.
다음날 폐업 처리를 하기 위해 중개인과 같이 오게 되는데요. 주방을 둘러보던 중 특이한 냄비 하나를 발견하게 되고 그냥 골동품이겠거니 일단 다시 넣어두죠.
저 넉 장만 받게 해주시고 나머지 사장님 알아서 챙기시고. 저 영업 안 해요.
마열단은 비기를 찾기 위해 다시 대봉루로 오게 되는데
아, 문상 오셨구나. 아이고, 저희 오전에 발인했는데.
너구나.
마침 호룡에게 나한파의 기를 느껴 아들임을 직감했고 호룡은 거래처에서 보낸 사람으로 오해할 만큼 아무것도 몰랐죠.
누구시더라? 아, 최 부장이 보내셨나? 아, 뭐 이렇게 답도 없는데 질척거려 사람이. 아이씨. 법원이죠? 아니 지금 어? 찾아와가지고. 맞아요, 폴더폰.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임무를 완수하기 위한 마열단은 호룡에게 압박을 주게 되고 호룡은 굉장한 힘에 속수무책으로 당하게 됩니다.
어딨냐?
그렇게 왜인지도 모르고 맞게 된 호룡은 아버지와 같은 길을 갈 뻔했지만 갑자기 어디선가 나타난 의문의 기를 통해 사라지게 되며 마열단 중 한 명이 알 수 없는 공격에 당하게 되죠.
뭐냐 이거?
아, 아. 아이고, 깨어났구만.
아, 여기가 어디예요?
내 집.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이, 뭘 어떻게 돼? 어? 다 죽어가는 이놈을 내가 살린 거지.
어, 저...
갑자기 사라진 호룡은 몇 달 만에 태기산 깊은 곳에서 깨어나는데 장례식장에서 봤던 아랑이 왜 여기 있는지 의아했죠.
아, 저 여자는 정체가 뭐야? 아, 이거 진짜 무슨 상황이야, 진짜. 누구세요?
나? 내가 네 작은 아랩이다.
에?
지금부터 강의 시작하니까 정신 바짝 차리고 따라와라. 우리가 바로 그 여봉의 후예다.
수백 년 전 제주 한라산에는 무림이 존재했는데 비기를 찾던 흑마사를 나한파의 수장 호해가 봉인하고 그 비기를 전달받은 아들 여봉은 횡성으로 도피, 이후 대를 이어 잘 살다가 지금까지 남은 사람은 유명, 유천, 호룡이었죠.
자신의 아들 여봉에게 우리 가문의 비기를 건네며 아무도 나한파의 수장이자 우리 가문의 선대였던 박호해님은 악나라 사파 마열따라 상자 흑마사를 봉인하고 자신의 아들 여봉에게 우리 가문의 비기를 건네며 아무도 모르는 곳으로 가서 숨어 살라며 죽을 맞이한 나한파의 수장이자 우리 가문의 선대였던 평생 이곳 태기산에서 태기왕의 강인한 정신을 이어받으며 숨어 살았지.
그러나 흑마사가 다시 봉인해서 깨어난 후 유천이 죽자 후손을 지켜야 하는 유명은 호룡을 도와준 것입니다.
전 그 마열따라 상자 흑마사는 봉인에서 풀려나고 그의 졸개들이 우리 가문의 비기를 찾으러 이곳 횡성으로 와서. 질문 있나?
그날 오후 정신을 차린 호룡은 대봉로에서 봤던 국자를 발견하고 같은 건지 가져온 건지 그냥 특이하다고 생각하는데 크게 대수롭지 않게 들고 밖으로 나오게 되죠.
아, 저 학생. 이름이 뭐였죠? 아령?
아랑이요.
아니 그 혹시 내 소지품 못 봤어요? 핸드폰이나 지갑 그런 거.
그냥 헛소리로 생각한 호룡은 위치 파악을 위해 핸드폰이 필요했고 다행히 통신이 연결되자 돌아갈 수 있는 희망이 생겼죠.
태기산 영지면 모지리 산 오십구 다시 일.
잠시 후 호룡이 연락을 받은 경찰은 출동해서 찾아가 보지만 설마 사람이 살고 있을지 의문이었죠.
그러니까 그 횡성군에 위치한 그 대봉로라는 중국집에서 갑자기 대봉로로 침입하여 그 박호룡 씨를 그 살인미수에 가까울 정도의 구타를 하였고 그 이십 대 여성의 이름이 아씨 놀래라.
아랑이요.
여기 앉으세요.
밥해야 돼요.
아랑 씨가 박호룡 씨를 들쳐업고
네.
빨리 진행해. 어두워지면 못 내려가.
이곳 태기산 영지면 모지리 산 오십구 다시 아랑 씨의 성이 뭐죠?
호룡은 마열단과 여기 있던 일들을 얘기해주는데요. 경찰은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이야기라 자연인으로 판단하죠.
예, 빨리 물어보고 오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 맨몸으로 올라오기도 힘들더라고요, 여기가. 알겠습니다.
아니 아니 나 잠깐만요.
그렇게 호룡의 신고는 장난전화로 끝나게 됩니다.
받아.
아 그때 해주신 말씀을 안 믿는다는 게 아니에요. 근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에? 언제적 무협지 얘기를 꺼내셔가지고는 무슨 조폭도 아니고 나 한 판에 뭔 판에? 에? 아무튼 이건 아니잖아요. 에?
야, 그냥 마셔.
호룡이 답답해하자 유명은 믿을 수 있는 증거를 보여주는데
지금 이산 내려가면 그 놈들한테 죽어. 어? 됐고, 너 입술 한번 까봐.
바로 아버지도 있었고 유명도 있는 입술 안쪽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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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응.
붉은 점이었죠.
응. 믿어.
네, 좋아요. 아, 작은 할아버지라고 쳐요. 아, 근데 아, 이 친구가 이거 내려가기도 힘.
오, 오, 술, 술, 술. 뭐야? 술, 아랑아, 술.
아랑은 원광파의 유일한 후손이자 호룡과 함께 흑마사로부터 세상을 구할 인물이었습니다.
이놈이.
그날 이후 호룡은 자신이 나한파의 마지막 후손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고 유명, 아랑의 도움으로 상당 시간 훈련을 하게 되는데요. 서울에서는 느껴보지 못한 열정적인 마음을 갖게 되죠.
아, 진짜 그거 좀 그만 좀 가져와요. 돌겠네 진짜.
다 씻어온 거예요.
아, 저기 잠깐. 아, 이따구로 해도 진짜 걔네랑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아, 저 할아버지 진짜 무술하는 사람이 맞긴 맞는 거야?
검색해봐요. 박유명으로.
그러나 호룡은 집안일을 더 많이 한 것 같아 속는 기분이 들 무렵 잠잠했던 흑마사와 마열단이 위치를 파악하고 움직이기 시작했죠.
매워요?
꼬라지 좀 보세요. 눈물이 안 나게 생겼냐고.
아버지를 왜 싫어하세요?
네?
좋은 분이셨어요.
아, 밖에서 하는 거 반만.
가끔 사장님 짬뽕 맛있다고 그러면 아들도 그렇게 얘기했다고 하셨어요. 호룡 씨 어린 시절 얘기하실 때면 항상 웃으셨던 것.
호룡은 아랑의 얘기로 오랜만에 아버지를 생각하는 밤을 보냅니다.
알제 좀 제대로 된 기술 같은 거 좀 알려주실 때 된 거 아니에요? 영화 같은 데서 보면 이때쯤 되면 다 알려주시던 거 같...
이 콩자반 짭짤하게 맛난다.
할아버지!
이 콩자반 한 개라도 먹으면 내가 내일부터 알려달라는 거 다 알려준다.
진짜요?
아, 그럼.
매일 집안일만 하는 게 무의미해 보였던 호룡은 기술을 배우고 싶은 마음에 유명과의 콩자반 대결에서 이기고 싶었고 어떻게든 최선을 다해보다가 운 좋게 얻어걸렸죠.
아이, 뜨거워! 먹었어요. 내일부터 알려주세요.
서둘러라. 놈들이 알아내면 피곤해진다.
저희들은 언제든 준비되어 있습니다, 흑마사님.
조만간 시기를 봐서 한꺼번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한편 재정비된 마열단은 공격할 준비를 마치게 됩니다.
죄송합니다.
이게 뭐냐?
짬뽕.
너 비기가 어딨냐고 물었지? 먹어봐.
기술을 알려준다던 유명은 웬 짬뽕을 먹게 하는데 호룡은 또 황당한 얘기를 듣게 되죠.
중국의 짬뽕이요?
네 애비가 평생을 짬뽕에 매진한 이유가 있다.
네?
궁극의 짬뽕. 그것만이 비기를 대신할 수 있기 때문이지. 내가 알려줄 수 있는 건 여기까지야.
아니 지금 손자 데리고 무슨 장난하시는 거예요 이게 지금?
멍청아, 널 좀 믿어라.
졸지에 해보지도 않던 짬뽕을 만들어야 하는 호룡. 비기가 그 흔한 짬뽕이었다니 어처구니가 없지만 막상 해보려고 해도 뜻대로 잘 되지 않아 의욕이 안 났죠.
뭘 깜짝이야. 아니 저도 시간이 이렇게 흘렀는지 몰랐어요. 아니 눈 떠보니까 예, 예 내일 뵙겠습니다 사장님.
호룡은 태기산에서 정신없이 지내는 동안 깜빡한 계약건을 위해 몰래 도망치게 됩니다.
다른 놈들은 어디로 간 거냐?
나 알려줄 거라고 생각하고 물어보는 거냐 지금?
비기만 내놔라. 살려는 줄 테니.
호룡이 자리를 비운 사이 마열단이 오게 되고 유명은 흑마사가 없는 마열단이라면 충분히 대적할 수 있다 생각했죠. 그러나 거침없이 몰아치는 공격에 체력이 금방 소진되고 옛날보다 세진 마열단에게 끝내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불길한 예감에 잠이 깬 호룡은 계약을 포기하고 다시 돌아오는데
할아버지 괜찮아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자신의 개인적인 욕심으로 스승을 잃게 되고 분노에 차 덤벼보지만 이전과 다를 바가 없었죠.
야, 그냥 불어 임마. 우리도 좋아서 이러는 거 같냐? 돈이 나와 쌀이 나와.
그 사이 지원군을 부르러 간 아랑은 각 정파 친구들을 소환합니다.
뭐냐? 이 거지 같은 것들은.
거지 아닌데?
장난하나.
마열단을 저지하기 위한 싸움이 시작되고 숫자가 맞으니 유명보다는 수월하게 대적할 수 있었죠. 밀리게 된 마열단은 한보 후퇴합니다. 호룡은 짧은 시간이지만 유명에 대한 가르침이 감사하고 조금 더 빨리 깨닫지 못한 죄송한 마음에 기필코 짬뽕을 완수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흑마사에게 나한파를 제외한 정파들이 다 전멸한 건 아니었어요. 이름은 방덕, 나전파의 후예예요. 태극구공을 구사해서 면을 뽑아낼 수 있어요.
아랑은 궁극의 짬뽕을 만들어갈 지원군을 소개하죠.
미녀는 상경파의 후예예요. 영석신공을 구사해서 아주 빠른 손으로 재료를 손질해요. 영대는 청충파의 후예예요. 신주정법을 자유롭게 구사해서 불 조절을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호룡은 자신도 구성원이라면 어떤 걸 구사해야
그럼 나는요?
짬뽕을 완성시켜야 돼요.
하는지 궁금했는데요.
나한파의 자한신공을 구사하셔야 돼요. 호룡 씨만이 터득할 수 있어요. 호룡 씨 자신을 믿어야 돼요.
너무나 앞길이 막막한 사명이었죠.
흑마사가 여기 당장이라도 덮치면 우리 그냥 다 죽는 거 아니야?
조만간 궁극의 짬뽕이 완성되겠죠.
웃기는 짬뽕이 완성될까 봐 그래. 짐 싸서 가야 되나 싶네.
방덕은 초짜인 호룡을 믿을 수 없었고
응?
다! 당신이 뭔데 나를 평가해!
마지막 후예인 호룡과 의견 차이가 생기는데
저기요. 두려우시면 그냥 도망가세요.
해산!
예?
이번 주까지만 기다려주세요.
아랑의 중재로 시간을 조금 더 벌 수 있었습니다.
부탁드립니다.
그날 밤 화를 낸 게 미안한 호룡은 아랑에게 다가가서 먼저 말을 걸어보는데요.
왜 나를 믿는 거예요?
대봉로에서 챙긴 국자 알죠?
국자요?
그거 아무나 못 만져요.
아, 뭐예요? 토르망치도 아니고.
이곳 태기산의 전설 아세요?
아랑의 국자 같은 소리에 분위기는 다시 돌아왔지만 아랑은 그 국자를 만진 호룡을 적합자로 이미 알고
이곳 태기산에 와서 성을 쌓고 나라를 다시 세웠는데.
음.
있었죠.
아, 왜 이렇게 안 떠져? 국자가 짧아진 거야, 부러진 거야?
다음날 국자 테스트를 해보고 싶던 호룡은 영대에게 다가가고 만질 수 없는 영대를 보니 정말 토로와 유사한 능력이라고 믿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정말 의심 없이 수련에만 집중하게 됐고 웍을 쓰기 위한 근력과 짬뽕을 위한 칼질, 아랑의 가르침으로 지속적으로 반복하다 보니 적임자답게 실력은 빠르게 늘어갔죠. 그리고 무협지에 나오는 경공술까지 마스터했습니다.
시작하세요.
호룡이 어느 정도 훈련이 됐다고 생각한 아랑은 감정이 있었던 방덕과 레벨 차이를 보고 싶었고 호룡은 자신이 성장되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죠.
대등했던 시작이었지만 호룡의 전투력은 싸울수록 올라갔고 끝내 자신을 얕봤던 방덕을 이기게 됩니다. 그리고 먼저 손을 내미는 여유까지 있을 정도로 성장했죠. 호룡의 노력으로 다시 궁극의 짬뽕을 만들기 위해 모이게 되고 각 파의 도움으로 늦은 밤까지 수차례 시도하게 되는데 결국 자한신공을 터득하여 궁극의 짬뽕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아랑 언니, 우리 오늘 고기 좀 먹으면 안 돼요?
산에 무슨 고기가 있어.
멧돼지 잡아서 고추장 발라 꺼먹으면 되는 거 아니오?
영대 오빠, 진짜죠? 그럼 내가 잡아올게요.
모처럼 한가롭게 아침을 먹던 어느 날 드디어 올 것이 와버렸죠.
반갑다, 친구들.
비기 때문에 수백 년을 지나 다시 마주한 흑마사는 긴 말 없이 자신의 힘을 보여주며 압박을 시작하고 나한파가 터를 잡았던 이곳 태기산에서 최후의 결투를 시작하게 됩니다. 마열단과의 이 차전은 일전에 승리를 했기에 생각보다 수월했고 각자 다신 없을 마지막 싸움이라 생각하여 확실하게 끝장을 보죠. 그러나 흑마사를 혼자 대적하는 호룡은 생각보다 강한 힘에 밀리게 되고 각파의 친구들이 지원을 와주지만 모두가 붙어도 힘든 싸움이었죠.
널 좀 믿어라.
믿어야 돼요. 오대조 할아버지 이후로 그 국자를 만질 수 있는 사람이 없었는데 그 국자가 비기예요.
끝이라고 생각하던 그때 자신을 믿으라는 유명 아랑이 했던 말이 다시금 떠오르게 되며 비기의 힘을 봉인해제합니다. 각성된 호룡은 전투력이 대폭 상승했고 마열단쯤이야 국자 한방이면 충분했죠.
네 놈이 그놈이긴 그놈인가 보구나. 도끼마사.
한때 흑마사가 각파를 점령할 때 쓰던 도끼마사까지 호룡의 국자 앞에선 어떤 힘도 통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흑마사는 죽으며 국자에 새겨지게 되죠.
자기야, 볶음밥.
아저씨.
너 지금 장난하냐?
뭐가?
동해안을 가자고 해놓고 기껏 짬뽕을 먹여?
너 짬뽕이 뭔 말인지 나 알아?
진짜 짬뽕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
야, 앉아서 먹어봐. 그리고 아님 나 버려. 오케이?
맛있네.
이 영화는 B급 무협 레트로 영화로 기존의 여러가지 요소들이 짬뽕된 연출을 보여줬는데요. 실제로는 같은 시간대였지만 메타버스를 체험하듯 취건시대로 온 것 같았던 유명, 조선 중기까지 무림이 존재했다는 마열당과 각 정파의 후예들, 쿵푸 팬더의 젓가락 대결, 호룡만이 비기를 만질 수 있던 토르의 망치, 그리고 대망의 횡성 한우를 사용한 짬뽕까지 스토리 연출과 액션, 씨지 등에서 B급 감성과 코믹 요소들이 괜찮게 보였던 영화였습니다. 영화 짬뽕 비건이었습니다.